산업자원부 장관을 지내신 장재식 전 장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서울시정을 책임지시고 특히 우리 구에 각별한 애정과 관심을 아낌없이 지원해 주시고 계시는 박원순 서울특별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새누리당 정두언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대문구의 류상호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새누리당 이성헌 서대문갑 당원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영호 서대문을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정규 전 서대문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병진 명지대학교 총장님은 바쁜 관계로 잠깐 들려서 인사하시고 가셨습니다. 다음은 김종수 서울여자간호대학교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시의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우리 주민들의 소망이 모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대문에 오면 제가 늘 따뜻한 마음을 느낍니다. 우리 전인남 노인회 회장님, 또 장재식 선생님, 이런 원로들이 또 늘 함께 해주시고요. 또 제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악수를 하는데 너무 따뜻하게 반겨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좋으세요? 저도 여러분이 좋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실 서대문은 우리 서울시의 25개 구청 중에 하나이지만, 그리고 또 어느 구 하나 열 손가락 이렇게 아프지 않은 손가락이 없지만, 그래도 서대문 제가 제일 사랑하는 거는 아시죠? 우리 문석진 구청장님이 저한테 수시로 전화해서 많은 요청을 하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안 된 거 있나요, 구청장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저도 대통령님한테 그렇게 전화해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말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제 새해 소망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 구청장님, 또 여기 두 분 국회의원님, 또 우리 신원철, 박운기, 또 문영주 시의원님, 조상호 시의원님 이렇게 계신데요. 특별히 제가 신원철 대표님 어디 계세요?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우리 그 원내대표로 계시는데요. 서울시만 해도 복잡한 일이 정말 많잖아요. 예산부터 시작해서. 그런데 늘 저를 도와주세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뭔가 잘한 게 있다면 전적으로 우리 신원철 대표님 또 우리 시의원님 덕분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좀 보내주세요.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여기 우리 유상호 구의회의장님이나 또 구의원님들, 또 지역위원장님들, 오늘 여기 단체장님, 기관장님, 여러분 다 소중한 분이신 것 같아요. 우리 서울시 또 대한민국의 올해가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간단한 그런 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예상되는데요. 우리가 여러분 힘을 합치면 다 극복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제가 우리가 함께 그러면 갑시다 이렇게 좀 외쳐주시죠. 그러면 아까 우리 서대문구 여러 주민들이 꿈꾸고 소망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모든 힘을 다해서 우리 서울시와 시민들과 또 서대문 구민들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제가 우리가 함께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우리가 함께 하면 갑시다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도 그죠. 우리가 함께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각 지역에서 열심히 헌신하고 노력하신 많은 분들의 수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 올해부터는 우리 서대문구가 경제적으로도 더 발전하고 그리고 그동안 추진해왔던 따뜻한 공동체 만들기도 더욱더 힘을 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단합해서 서대문구 발전을 위해서 힘을 모읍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회 국방위원장 정두언 새해 인사 올립니다. 사랑하는 서대문 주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성원해 주신 덕분에 국회에서 할 말하는 정치인, 소신 있는 정치인으로서 중앙정부와 지역에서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저희 서대문 지역은 서울에서도 제일 가는 달동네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거 환경이 대폭 바뀌어서 특히 가재울 뉴타운은 인구 4만의 신도시로 이제 거듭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홍제천이 복원돼서 공원으로 잘 쓰고 있고요. 또 교통이 많이 불편했습니다만 이제 서부 경전철도 유치가 돼서 이제 곧 착공이 될 거로 기대합니다. 우리 지역은 이제 남은 과제는 학교를 일류로 만드는 것입니다. 학교가 일류가 될 때 우리 동네가 일류가 됩니다. 그래서 초중고 4개 교를 유치했는데요. 기존 학교와 이 신설 학교를 정말 좋은 학교로 만드는데 주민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모두 화이팅!
새누리당 서대문갑 위원장 이성헌입니다. 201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먼저 큰 절로 새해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창조와 지혜의 붉은 원숭이를 맞아서 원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시는 대박 2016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모든 것에 앞서서 주민 여러분의 뜻이 최우선이라는 자세로 정파를 초월하여 발전된 서대문 만들기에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당면한 올해의 화두는 개혁입니다. 우리 정부는 지난해 공무원연금 개혁, 민생경제 활성화, 노동개혁, 올바른 역사교과서 만들기 등 아주 고강도 혁신을 추진하여 희망찬 대한민국 만들기에 앞장섰습니다. 올해는 주민 여러분의 소망을 정책에 더욱 반영하여 중앙정부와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서 일자리 만드는 일, 육아 부담을 줄이는 일, 쾌적한 학교 환경을 만드는 일 등을 통해서 살기 좋은 우리 동네를 만드는 데 이선원이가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서대문구가 더욱 힘차게 도약하고 주민 여러분이 좀 더 행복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새누리당과 이성헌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더불어민주당 서대문을 지역위원장 김영호입니다. 새해 화두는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4월 13일 총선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거는 기대가 매우 큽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열어야 된다고 봅니다. 사회에 만연해 뿌리내리고 있는 정치에 대한 불신과 재벌 위주의 경제체제, 또 통일 대한민국의 장애 요소들을 혁신을 통해서 우리가 뿌리 뽑아야 된다고 봅니다. 혁신의 주체는 국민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혁신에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김영호도 서대문 주민 여러분들과 손을 맞잡고 혁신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서대문 주민 여러분들이 더 많이 웃을 수 있고 더욱 행복할 수 있는 한 해를 만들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새해 큰 복 받으십시오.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의 주거복지 문제를 새롭게 저희가 치중하고자 합니다. 우리 어르신 일자리는 작년도 2,400개에서 2,700개로 늘려서 어르신들이 소외되지 않고 함께 모여서 일을 할 수 있고 작은 소득이지만 생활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뜨거운 박수와 환영 감사합니다. 네, 이제 자리로 돌아가셔도 좋겠고요. 두 번째로 시의원님들이 저를 올리시겠습니다. 신원.